你吃饭了吗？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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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욕한 거죠?
아, 아니요, 밥 먹었어요? <laughs> 아니야, 팔로마 아니고 슈팔로마, 슈팔로마.
吃饭了吗? <laughs> 吃饭了吗?
<laughs> 가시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님, 저 근데 진짜 미안한데 제가 구내염에 걸려가지고 발음이 조금 세요.
어, 괜찮은데요?
그래요? 근데 이제 전판 사람들이 발음이 더 안 좋아졌는데 이러길래 제가 귀여운 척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 말아달라고 했거든요.
네네.
근데 그분이 이제 비웃으신 거예요.
아, 네네네네네.
그래서 너무 민망하더라고요.
네네. 아, 뭐 마셔요?
에, 제가 아니
예.
내가
내가
제가 사실 이게 입술에 면봉만한 구내염이 났거든요.
야야. 야. 죄송해요, 그냥.
아, 진짜 짜증나.
<laughs>
진짜 짜증난다.
아파서 짜증나는 거예요? 아니면은 뭐예요?
아니, 둘 다요. 아파서 짜증도 나는데 님이 놀리니까 더 짜증나요, 지금. 그래가지고 하지마.
<laughs>
하지마.
약발로 약발로.
알부칠 없어. 내일 알부칠 사러 갈 거예요.
알보칠 바를 거예요?
탐방에 사람 있어요?
사람 있어요. 알았어요.
저희 탐방에 사람 있고 선미는 들어간 거 못 봤어요.
못 봤어요. 어디 사람인겨?
저 서울 사람인데요.
그라치지 마이소. 뭐 서울 사람입니까? 예?
<laughs> 저 서울 사람이요.
말같이 서울 사람이요? <laughs>
<laughs> 하지마. 님 어디 사람이요?
제가 바로 서울 사람입니다.
제가 바로 서울 사람이요.
예예예. 서울 아니고요.
아, 진짜 진짜 놀리지 마세요.
서울.
제가 지금 구내염 때문에 말을 잘 못해가.
예.
그래서 자꾸, 못해가 자꾸 발음이 새는 건데 저 서울 사람 맞습니다.
모대가 서울 사람이 모대가 뭐 이런 말 씁니까?
에, 아저씨도 쓰잖아요, 지금.
저는 그런 말 안 쓰는데요. 아저씨? 아저씨? 저 아저씨라십니까?
<laughs> 에.
예, 황만 뭐 아줌마라 불러줘입니까 그냥? 어?
<laughs> 아저씨 몇 살이에요?
아저씨 들을 나이는 아니지.
그러면은 삼촌 몇 살이에요?
삼촌도 아니지. 성이 없네.
<laughs> 아니, 그니까 몇 살인데요, 삼촌.
아, 저 앞자리 2입니다. 2. 2에 있어.
에이, 이 안 같은다, 안 같은데, 이 안 같은다. 이 안 같은다.
2인데.
아닌다, 아닌다, 이 안 같은다.
2인데 당신 몇인데?
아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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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다.
당신 몇이고?
아닌 것 같은다.
당신 몇이고?
에이, 아니네요.
어른 말에 대답을 해야지 마.
<laughs> 삼촌, 근데 저 던질 게 없어요.
예예예. 괜찮아요. 던질 거요?
에.
예, 알겠어요.
에? 아, 던질 거 좀만 나눠주세요.
뭐 드릴까요? 뭐 드릴까? 뭐 말말 뭐 있어?
수류탄 주세요, 수류탄. 수류탄.
싫다.
아, 아니.
아니 싫다 이거 해 매번.
아, 내가 놀리지 마.
예, 내리지 <laughs>
아, 그냥 때문에 발음이 잘 안 되는 건데 놀리지 마라.
마. 그래, 지금 얼마나 그러고 싶다.
에, 내가,
내가 지금부터 구려입니다 나는.
에, 하지 마라.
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
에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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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3.
응, 구라야.
에, 나가라.
<laughs>
놀리지 마라. 이, 놀리지 마, 돼지야.
돼지야?
이.
아니 말이 아까부터 심하네. 아저씨에다가 삼촌에다가 돼지에다가 이제 다음은 뭡니까?
<laughs> 잠깐만요.
다음 뭡니까?
우리 이 와보세요.
예.
이 와보세요. 우리 여기서 팩트 체크 한번 해보고 갑시다.
아, 야.
딱.
팩 체크, 팩 체크.
아, 체. 아, 그러면 몇 살?
중국인이었구나.
저 한국 사람인데요. 몇 살이세요?
중걸럼마?
아, 你吃饱了吗？
니 쉬빨러마?
你吃饱了 吗?
지금 욕한 거죠?
아, 아니요, 밥 먹었어요? <laughs> 아니야.
쉬빨러마? <laughs>
빨로마 아니고 추팔로마, 추팔로마.
쉬빨러마?
<laughs> 가시다.
오른쪽으로 돌아, 오른쪽으로 돌아.
오른쪽.
야야야야. 어?
정확히 2번 핑.
여기도 바로 봤어, 봤어, 봤어.
정확히 2번 핑. 아, 마시다.
눕힐게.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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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.
예.
각이 안 나와, 각이 안 나와. 잡아봐, 쏴봐.
하나 기절.
그렇지.
근데 얘는 다른 팀인가 봐요. 위에다 수류탄 까던데?
우리한테 깐 거지.
아니, 앞에 사운드.
여기 있다.
판쳐, 판쳐.
오.
판쳐, 이번에 판쳐. 나이차. 아저씨 잘한다.
너이 쳐, 너이 쳐, 너이 쳐, 너이 쳐.
나이차, 나이차.
어, 또 왔어.
어디, 어디.
여기 나무.
뭐야. 나 피 안 감았나? 아저씨, 저 죽었어요. 어디 가요? 이거 살리고 가는 게 낫지 않아요, 아저씨? 아저씨, 제 얘기 좀 들어봐요. 아저씨 튕겼어요. 아저씨랑 안 할게요. 삼촌. 아, 삼촌이라고 안 할게요. 형. 저 죽어요.
아니, 마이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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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가.
저 죽어요. 저 죽어요, 삼촌.
X를 눌러 조의를 표하시오.
아니, 삼촌, 저 일부러 죽였죠.
<laughs> 아, 미안해. 내가 미안합니다. 예, 마이크가 꺼져가지고.
그랬구나. 아니, 그래서, 이,
그래갖고 아무 말도 없어갖고 내 마이크가 고장났나, 님 마이크가 고장났나, 아니면 어디 마이크가 고장났나, 아, 여기 사람 하나 잡아볼까, 아니 그래갖고 이거를 어째 했으면 좋을까 하다가 결국 아이고 무빙 한번 쳐주면서 저 위치 한번 찾아주면서 바로 그냥 뚝배기 날려버리면 아, 잘 쏘네.
에, 에, 에. 짜주고, 짜주고. 어, 어. 님, 어디 계세요? 얼굴 보고 얘기 좀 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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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예? 아니, 저 진짜 할 말이 있어서 그래요.
아니, 아니.
아니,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
아니, 아니. 거리 두고 얘기하죠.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<laughs> 거리 두고 얘기해.
저 진짜 이상한 사람이 아닌데 양해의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어요.
아니, 아니. 아,
아니, 저 진짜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, 에, 그렇게 제가 사실 구내염에 걸렸거든요.
아니, 뭔데요, 뭔데요. 여기서 얘기하세요. 예. 네네네.
그래서 발음이 사실 잘 안 돼요. 왜냐면 구내염이 그 입술에 났는데 치아랑 자꾸 부딪히고, 아니 때리지 말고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발음이 잘 안 되거든요.
아, 아, 아. 네. 네네.
아무튼 이상한 사람은 아니고 발음이 잘 안 된다는 거.
네, 알겠습니다. 중국인.
에, 에, 니치 발라마.
그냥 욕하는 거 아니죠?
<laughs> 이거 아니에요. 어디 가요?
찍어주면 따라갈게요.
그러면은 카오 가볼게요.
와우, 좋아요.
오케이. 아니, 파밍 너무 거지 같아요, 여기. 그 이번 판에 부트캠프랑 파라다이스 좀 가세요. 아, <laughs>
아니, 아니, 그렇게 말해도 돼요?
미안합니다.
그렇게 입 풀어도 되는 거예요?
여기 공기가 들어가면 조금 접촉되는 부분이 좀 덜해져서 덜 아파요.
음, 꿀팁이네요.
예, 구내염 나면 꼭 그렇게 하세요.
네네네네. 감사합니다.
에.
에,
아니, 제가 언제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.
에요. <laughs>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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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<laughs> 가요?
I say 에, you say 어, 에,
<laughs> 오!
에.
오!
어, 미쳤나봐, 이 사람.
어! 에. <laughs>
어.
홀도핑 하세요, 홀도핑.
아, 헐더핑, 오케이. 확인이요.
제가 언제 홀도핑이라 했어요? 풀도핑이라 했지.
어, 헐더핑. 아, 진짜 죄송한데.
진짜, 진짜 어이없네. 예.
정말 죄송한데. 아마 연세를 여쭤봐도 될까요?
저요? 제 몇 살 같은데요?
약간 저 이모가 웃는 거랑 약간 비슷하거든요?
근데 진짜 죄송한데 저 옛날부터 이렇게 웃었어요.
<laughs>
왜요?
아니야. <laughs> 에오?
<laughs> 에.
<laughs>
<laughs> 이거 이제 잠깐만 기다려봐요. 저 여기 갈래요?
네, 어디로 가요?
2번 핑? 오케이.
바로 내려요.
에, 낙하산 펼쳐서, 낙하산 펴서, 에.
바로 낙하산 폈습니다. 오.
<laughs> 저, L 안 했어요? 저 예라 했어요? 예.
<laughs> 에라고 했잖아.
아니에요, 예요. 다시 해볼게요, 예.
오.
<laughs> 아이, 진짜. 아, 진짜예요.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예요.
아, 믿어요.
에.
오케이, 그만할게요.
왜 안 해줘? 이번엔 안 해줘서 조금 섭섭했다.
그만하라며.
<laughs> 근데 이번엔 해주지.
<laughs> 왜요?
섭섭했다. <laughs>
오케이, 다시 한번 해보세요.
에.
어.
<laughs>
에오.
은퇴 받았어요. 이제 치킨 한번 노려보죠. 위 능선에 아까 성도 있었는데.
내 앞에, 내 앞에. 나이스.
끝났다! 나이차! 제가 돌 쪽 잡아줘도 이득 있니? 나왔다, 나왔다. 뛴다, 뛴다.
아, 졌다, 이거. 아.
살릴 수 있나? No touch?
잘 모르겠어. 나이스. 나이스.
두 명만 더 잡으면 돼.
내 밑에 연막 그거 연막 총 뿌렸어요.
없어, 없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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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일단 터치 중.
더 들어가야 돼, 더 들어가야 돼, 더 들어가야 돼.
그냥 갈게.
아! 왼쪽! 안에 들어가, 그냥. 살짝 왼쪽일 것 같아. 바로 앞에다, 바로 앞에다. 왼쪽, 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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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
나이스!
나이스! 선생님! 너무 잘해!
야, 치키치키, 치키치키, 치킨야!
<laughs>
좋았다!
좋았다, 좋았다. 잘한다.
좋았다! 재밌었어요, 선생님.
<laughs> 네, 고생했어요.
<laughs> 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 에오.
에어. 안녕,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. 내일도 또 만나요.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. 좋아요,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. 정말로 행복해요. 안녕.